첫 여름 완주. 요즘 베스트셀러 리스트에 있길래 어, 집 근처 도서관에서 한번 빌려와 봤습니다. 이 책은 맛보기용으로 조금만 녹음해 볼까 합니다. 저도 지금 처음 펼쳐서 읽는 책입니다. 작가 김금희, 이천구 년 한국일보 신춘문예 단편소설 너의 다큐멘터리가 당, 당선되어 작품활동을 시작했다. 소설집 센티멘털 하루 이틀, 너무 한낮의 연애, 오직 한 사람의 차지, 우리는 페페로니에서 왔어, 장편소설 경애의 마음, 복자에게 대온실 수리보고서, 중편소설 나의 사랑 매기, 연작소설 크리스마스 타일, 짧은 소설 나는 그것에 대해 아주 오랫동안 생각해, 산문집 사랑밖에 모든 말들, 식물적 낙관, 나의 폴라일지 등이 있다. 신동엽 문학상, 젊은 작가상 대상, 현대문학상, 우연예술상, 김승호 문학대상, 오늘의 젊은 예술가상 등을 수상했다. 손열매가 처음으로 성대모사한 사람은 스탠리 잎키스였다. 그는 짐 캐리가 연기한 영화 마스크의 주인공으로 고대의 나, 나무 가면을 쓰면 평소와 전혀 다른 존재로 변한다. 히어로라면 히어로의 일종으로 분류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포장하기에 두꺼운 초록 버터크림의 그 얼굴은 토네이도처럼 무질서를 몰고 와 현실을 엉망으로 만든다. 우리가 알던 세계는 전혀 다른 것이 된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진실된 것. 마스크가 비디오로 나왔을 때의 인기는 영화 개봉 때보다 더했다. 손열매는 충남 보령의 창세기 비디오집 막내딸로 어쩔 수 없이 영화광으로 자라났는데 진열대 한 칸이 전부 마스크 비디오로 채워졌던 장면을 정확히 기억했다. 빌려간 테이프 케이스는 거꾸로 세워 대여 중임을 표시했고 비디오를 빌려, 빌리러 왔다가 그걸 본 숱한 사람이 아쉬워했다. 제때 반납하지 않는 사람들은 창세기 비디오의 골칫거리였다. 손열매의 엄마는 전화를 돌리다 돌리다 지치면 장남에게 시켰고, 장남은 남동생에게 넘겼고, 남동생은 첫째 여동생에게 떠넘겼으며, 여동생은 잠시 부담을 견디다 막내 손열매에게 할당했다.
오빠와 언니들은 사춘기를 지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환영받지 못할 전화를 거느니 유서를 쓰는 걸 택할 판이었다. 일단 방 밖으로 나오지조차 않았으니까. 아직 사춘기의 쓴맛을 보지 않고 상대적으로 붙임성 있는 열한 살 손열매만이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 어린 열매, 아이답지 않게 느물느물하게. 여보세요? 식사는 하셨쥬? 장색인데 우리 비디오 좀 갖다 주세요. 지금은 바빠서 못 간다며 연체료를 내면 되지 않느냐고 나온다. 어린 열매. 지금 돈이 연체료가 문제가 아니에요. 애타게 찾는 분이 계셔서 안 나올란가 이 짝 아저씨가 받으러 가시겠대요. 그러가면은 동네 사람들끼리 뭐 인사도 하시고 어른들끼리 해결하세요. 처음 보는 아저씨 손님인데 인상은 좋으셔요. 그렇게 보고 싶었으면 개봉할 때 극장에서 보지 그랬냐며 억지를 쓰는 소리. 어린 열매 옆 손님과 대화하며 영화 개봉했을 때 대깍 보지 그랬냐는디요? 아, 그러셨구나. 다시 전화해 대고. 그때는 개인 사정으로 다 큰 학교에 댕기셔서 못 보셨다는디요? 십 년을 댕기셨다니께 뭐. 옆 손님에게 확인하며 이 십이, 십, 십이, 십이 년을 계시다가 지금 나오시고 이제야 급하게 시청을 원하신대요. 인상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엄청 좋으셔요. 손열매 할아버지도 마스크에 관심을 보였다. 영화의 어떤 면이 당시 팔십 세였던 그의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다. 평소에는 가게에 나와 쇼윈도에 우르르 붙어있는 영화 포스터들의 좁은 틈새로 볕을 쬐며 꾸벅꾸벅 졸기만 했지만 신작이라고 홍보차 틀어놓은 마스크에는 시선을 고정했다. 테이프가 다 돌아 꺼지고 다시 돌아가 같은 장면이 나와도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해방과 전쟁을 겪고 한반도 역사의 산 증인으로 나이 들고 있는 그의 관심은 계속됐다. 그러던 어느 날 화면을 가리키며 손녀 열매에게 물었다. 할아버지, 지금 뭐라고 지지굴 지지굴 쌓는겨? 이렇게도 물었다.
할아버지? 아이고, 저건 짐승이야? 괴물이야, 외계인이야? 화면에는 흰 이를 드러낸 초록 얼굴의 짐 캐리가 웃고 있었다. 너무 하얘서 요즘이라면 치아 레미네이팅이 잘못되었어도 한참 잘못되었구나 싶을 블록 조각처럼 인공적인 이였다. 할아버지의 질문은 어린 손열매가 답하기에는 난감했다. 괴물도 외계인도 아니고 짐승은 더더욱 아니고 그냥 그건 그것일 뿐이었으니까. 하지만 손열매는 할아버지를 좋아했고 다시 말하면 사춘기가 아직 오지 않았으므로 모른다고 넘어가기보다는 이야기를 이해시켜 드리기로 결심했다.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보령에 상당수 집을 올린 시멘트공이었지만 한글은 잘 읽지 못했다. 하물며 씬마다 빠르게 넘어가는 영화 자막은. 그날부터 손열매는 자막을 소리내어 읽었다. 어린 열매. 열의는 있으나 대사라 하기에 어색한 말투로. 저는 아주 좋아요. 이렇게 기분 좋을 때가 없었어요. 하지만 읽다 보면 할아버지나 이전 줄거리를 잊거나 잠이 들어 다시 반복해야 했다. 여름 한 계절이 지나도록 계속됐고 그 사이 손열매 목소리에도 변화가 일어났다. 처음에는 국어 시간처럼 딱딱하게 읽었지만 나중에는 그렇지 않았다. 두근두근하는 심장소리 시그널. 마스크 속 캐릭터. 후루루루야 히야 각오해라. 기다려 자기. 오늘 밤 사랑해줄게. 난 어떻게 될까? 난 어떻게 될까? 치키치크뿜 치키치크뿜 치키치키뿜. 편면의 존재를 입체적으로 오려내는 영혼의 가위질처럼 진흙 덩어리를 인간으로 만들었다는 신의 숨결처럼 보글보글 끓어올라 장독대 안을 푹 익히는 유산균처럼 손열매는 자기 안에 무언가를 발생시키기 시작했다. 그간 한 번도 경험 못한 고도의 집중력이라 코끝까지 시큰해졌고 하늘 끝까지 날아오를 듯했다. 여름 동안 손열매의 할아버지는 영화 한 편 전부 보게 되었다. 그건 그가 처음부터 끝까지 차곡차곡 쌓아본 단 하나의 이야기, 단 한 편의 영화였을 것이다.
장 전환하는 따뜻한 느낌의 음악. 하지만 이십 년 후 손열매는 이 영화에 대해 전혀 다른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냥 그놈은 미친놈이 아니었나? 하고. 세상에는 고대나무 가면이란 없고 자기 몸을 고무줄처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것도 해부학적으로 불가능하며 세상 보잘것없는 회사원 스탠리에게 멋진 연인이 생기는 해피엔딩도 어림없다. 그 생각을 한 날은 손열매가 처음으로 정신과 진료를 권유받은 날이었다. 동네 병원에서 시작해 대학병원에서 엠알아이까지 찍어보았지만 이비인후과 전문의들조차 열매의 병을 진단해 주지는 못했다. 전과 다르게 목소리가 떨리고 심한 날에는 나오지 않은 이유를 그건 성우인 손열매에게 아주 치명적인 불행이었다. 그 뒤 열매는 정신과를 찾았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 장장 네 시간 동안 종합심리검사를 받았다. 얼마나 사람을 녹초로 만드는지 검사명조차 풀배터리 검사였다. 문항들을 잔뜩 푼 뒤 마지막에 가서야 검사 담당자와 대화 비슷한 걸 했다. 유년과 십 대 시절, 대학 시절, 한 교육방송국 성우공채로 입사해 이 년을 마친 뒤 프리랜서 생활을 해온 지금까지 답하면 답할수록 열매는 마치 영화처럼 자기 삶이 재생되는 듯했다. 손열매는 부유하는 무언가를, 무언가를 공중에서 조용히 받아드는 기분이었다. 눈처럼 희끗하고 가볍고 불행감으로 폴폴 날리는 어떤 순간들을.